아, 좋네. 여러분 안녕하세요, 훈태입니다. 저는 오늘 등산 나와 있습니다. 3년에 한 번씩은 저는 제 건강을 위해서 이 등산 한 번씩 하곤 하거든요. 여러분들께서 너무 댁에 계시지 마시고 이 등산하러 나오십시오. 3년에 한 번씩은 이 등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아, 좋다. 아이고, 무슨 냄새야? 무슨 냄새 안 나나?
안 나는데?
아닌데, 이 향긋한 이 더덕 냄새 같은 거 나는데. 이쪽 어디 있을 것 같은데. 야, 찾았다. 미더덕. 그래서 찾아왔습니다. 오늘은 딱 이 시기에 먹어야 꿀맛인 미더덕 먹으러 왔습니다. 이 봄철 입맛 떨어지고 할 때 이 미더덕 회 한 접시에다가 이 참기름, 이 듬뿍 들어간 미더덕 덮밥 한 그릇이면 입맛 싹 살아나거든요. 그리고 저도 사실 요즘 입맛이 떨어져서 이 살 빠졌다는 소리 많이 듣는데 오늘 입맛 좀 올려야겠습니다. 그래서 찾아온 곳, 경남 마산 진동에 위치한 이 고현횟집이라는 곳입니다. 이 노부부께서 오래전부터 미더덕 음식을 해오던 곳이고 우리 찍수형이 이 단골집이라 적극 추천해 준 곳이거든요.
여러분, 강추입니다. 소주 안 깔 수가 없을 깁니다. 그리고 3월 말에서 4월 말까지는 미더덕 제철이라 안 먹으면 손해입니다.
여러분, 이 톡톡 터지는 이 미더덕 향의 향연 즐길 준비됐습니까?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실내입니다. 실내는 이 가정집을 개조해서 그런지 크진 않았습니다. 6, 7 테이블 정도 있는 작은 식당이었고 이 주말 피크 타임에는 예약 없이 먹기 힘들 것 같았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희는 이 미더덕 회, 미더덕 덮밥을 주문했습니다. 그리고 10분 정도 기다렸을까요? 생각보다 빨리 나오더라고요. 먼저 나온 미더덕 회와 기본찬입니다. 이 반찬들이 예사롭지가 않네요. 이 기본찬부터 소주 안 깔 수가 없는 구성이었습니다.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굴이 들어간 시원한 깨뚜기, 이거 진짜 꿀맛이었습니다. 미더덕 사촌, 오만둥이 된장조림, 이것도 장난 아니었네요. 오만둥이 미더덕 들깨찜, 이 전형적인 바닷가 횟집 김치였습니다. 쩍국향이 가득했던 김치, 미더덕을 주문했는데 진짜 더덕이 나왔네요. 더덕 양념무침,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? 이 미더덕전이 나왔고 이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기본찬부터 장난 아니었습니다. 이 가지수는 적었지만 all 에이스 반찬이었습니다. 자, 그러면 미더덕 회는 조금 이따가 소개해드리고 스피드하게 이 기본찬 먼저 조져보겠습니다. 먼저 미더덕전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, 이 포화지방 동호회 신입사원분들이 계셔서 한 번 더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이 찌짐은 테두리죠. 이 포화지방 많은 이 바삭한 테두리, 맛은 익은 이 미더덕의 풍미가 은은하게 나는 게 이 꿀맛이었습니다.
이번엔 오만둥이 미더덕 들깨찜입니다. 이 밑반찬이라도 미더덕이랑 오만둥이랑 가득하더라고요. 밑반찬도 리필해 주시고 이 고소하고 걸쭉한 들깨와 미더덕이 어우러져서 밑반찬으로도 이 술안주로도 딱이었습니다. 이 오만둥이 조림도 짭짤 새콤하이 딱이었고요. 뭐에 딱이냐고요? 술 한잔하기 딱이었습니다. 이 오전 11시라서 진짜 술 안 마시려고 했는데 제 자신에게 부끄러워질 수가 없기에 오늘도 한 잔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이 간만에 훈태의 몸무게 빼고 모든 걸 알려드리는 시간, 훈태의 Q&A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. 이 많은 분들께서 질문해 주셨는데요. 이 훈태님, 이렇게 많은 숨은 맛집들은 대체 어떻게 찾으시나요? 라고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 특급 기밀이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.
하지 마라, 뭐라노?
이스파라. 여러분, 네이버에서 경남 맛집 검색하면 됩니다. 네이버 짱 좋았습니다. 자, 이번엔 미더덕 회입니다. 이 제철 맞은 미더덕, 너무 아름답네요. 가격은 2만원이었고 크기는 이 법규하는 손가락 한마디보다 조금 큰 크기였고 양은 접시는 크진 않았지만 72마리 정도였습니다. 세어보지 마시고요. 그리고 먹어본 결과 결코 적은 양은 아니었습니다. 자, 이제 찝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다시 자세히 보시면 이 법규 손가락 한마디보다 조금 크죠. 이 꼬다리 이 부분은 우리 친구 명호이 꼭, 아닙니다. 명훈아, 미안하다. 내가 니 꼭 큰 거 공개할 뻔했다. 그래도 얼굴 공개 안 한 거 알지? 사랑한다 박명훈. 좋았습니다. 그리고 다시 이놈 이 소스에 바로 찍어 먹어봤습니다. 맛은 역시 이놈도 봄의 전령사네요. 이 봄바다 향이 쫙 밀려오는 게 이 부드럽고 이 미더덕 특유의 이 달콤, 짭짤, 이 고소한 맛이 올라오는 게 예술이었습니다. 이번엔 한 개씩 떠먹는 게 답답해서 이 맛집 유튜버 훈태답게 숟가락으로 떠먹기로 했습니다. 한 6마리 정도가 한 입에 들어왔는데 맛은 이 발라먹기 힘들어서 그렇지 이 미더덕 살이 부드러워서 이 생선 발라먹기 레벨 초급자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. 그런데 이 꼬다리가 끝도 없이 나오네요. 좋았습니다. 그리고 바다의 기운을 다 받은 느낌이라서 역시나 또 한 잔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오늘은 구독자 전상희님께서 섬마을훈태 인스타로 두 번이나 사연 보내주셨네요. 훈태님, 저는 진주 사는 전상희라고 합니다. 제 사연이 소개될 때까지 해병정신으로 사연 보내겠습니다. 저에겐 태어난 지 150일 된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. 애 키우는 게 이렇게 힘든 건지 상상도 못했네요. 힘든 육아를 아내 혼자 거의 다 하고 있는데 하루하루 말라가는 모습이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. 저희 아내 서유주 씨에게 사랑한다는 말은 저보고 알아서 해라고 할 것 같으니 고맙다라고 좀 보내주세요. 그리고 저는 육군 나왔습니다 라고 하셨는데, 해병이었다가 육군이었다가 일단 이 상태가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. 그리고 전상희님, 아내분에게 고맙단 말 전해드리지 않겠습니다. 이 사실 이 동생 같아서 하는 얘기인데 혹시나 내가 재수씨한테 감동의 메시지 전해주다가 너희 둘이 친해지면 어쩌려고 그러노? 내가 인생 선배로서 조언하는데 둘이 친해지다간 둘째 생길 수도 있다. 육아 화이팅 하시고 침대에서는 덜 친해지십시오. 좋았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주인공입니다. 드디어 나왔네요. 미더덕 회덮밥입니다. 이 흰밥에 이 미더덕 순살회와 이 김가루, 참기름, 이 깨가 올라간 회덮밥이었고 이 초록색 국물과 함께 나왔습니다. 그리고 살펴보겠습니다. 이 자세히 보니까 이 미더덕 순살이 제법 들어있더라고요. 이게 적어 보일 수도 있는데 이 미더덕이 수분을 많이 품고 있어서 이 꼬다리와 껍질을 제거하게 되면 또 양이 상당히 작아지거든요. 그 부분을 감안했을 때는 이 밥 비벼 먹긴 충분한 양이었습니다. 그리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다시 오른손으로 비비고 이 냄새 맡아봤는데 이 참기름과 미더덕 스멜 장난 아니네요. 맛도 이 미더덕과 참기름 최고의 조합이었습니다. 이 고소한 바다향에 고소한 참기름이 더해지니까 이 진짜 혀가 녹을 것 같더라고요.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 초록색 국물도 이 정체가 뭘까 싶어 자세히 봤는데 이 도다리를 푹 구워서 만든 쑥국이더라고요. 쑥향과 푹 구워진 이 고소한 생선향이 올라오는 게 이거에 또 한잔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이 마지막까지 미더덕 비빔밥에 더덕 올려 먹기도 이렇게 굴 깍두기 올려 먹기도 좋았고요. 진짜 1년에 한 번 이 봄 기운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한상이었습니다. 마지막 한 숟갈까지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섬마을훈태 맛집 탐방은 계속됩니다. 감사합니다.